마음이 맑으면 복은 스스로 찾아온다. 마음이 흐리지 않고 맑으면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이 선한 씨앗이 되어 복으로 돌아옵니다. 자녀가 맑은 마음을 지니면 길이 저절로 열리고 귀인과 복이 찾아온다는 부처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담아 내 자식에게 좋은 기운이 닿기를 부처님께 기도 올립니다. 부처님, 우리 자녀의 마음이 언제나 맑고 고요하여 세상의 온갖 복이 스스로 다가오게 하소서. 그 복이 자녀의 앞길을 밝혀주고 건강과 평안을 지켜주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옴마니반메훔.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만족할 때 찾아온다. 마음이 늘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불행이 그 마음을 채웁니다. 그러나 감사하는 마음, 만족하는 마음을 지니면 작은 것에도 행복이 깃듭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담아 내 자식이 언제나 만족과 감사의 마음으로 평생 행복하게 살기를 부처님께 기도 올립니다. 부처님, 우리 자녀가 작은 것에도 기뻐할 줄 알고 마음이 늘 풍요로워 행복이 저절로 찾아오게 하소서. 그 행복이 자녀의 삶을 채우고 건강과 평안을 오래 지켜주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옴마니반메훔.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남의 허물을 보지 말고 자신의 허물을 살펴라. 다른 사람의 잘못을 들추면 마음에 분노와 원망이 쌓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허물을 돌아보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자비와 용서가 자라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담아 내 자식이 남의 허물을 보기보다 스스로를 닦는 삶을 살기를 부처님께 기도 올립니다. 부처님, 우리 자녀의 마음에 자비가 가득하고 용서할 줄 아는 넉넉함이 있어 모든 인연이 평화롭고 조화롭게 하소서. 그 평화가 자녀의 삶을 감싸고 건강과 행복을 오래 지켜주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옴마니반메훔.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작은 물줄기도 끊임없이 흐르면 큰 바위를 뚫는다. 조급함은 마음을 흐리게 하고 중도에 포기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이어지는 힘, 작고 꾸준한 노력이 마침내 큰 성취를 이룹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담아 내 자식이 어떤 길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기를 부처님께 기도 올립니다. 부처님, 내 자식의 걸음걸음이 작더라도 멈추지 않고 마침내 원을 이루어 행복과 평안이 늘 함께하게 하소서. 그 원만함이 자녀의 앞날을 밝혀주고 건강과 복을 오래 지켜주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옴마니반메훔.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지혜로운 이는 이익보다 바름을 먼저 구한다. 눈앞의 이익에만 매이면 마음이 욕심에 휩쓸립니다. 그러나 바른 길을 선택하면 비록 느리더라도 그 길 끝에 진정한 이익과 행복이 있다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담아 내 자식이 어떤 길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기를 부처님께 기도 올립니다. 부처님, 우리 자녀의 마음에 분별할 지혜가 자라고 바른 선택이 쌓여 삶이 평안하고 넉넉하게 하소서. 그 지혜가 자녀의 길을 비추고 건강과 행복을 오래 지켜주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옴마니반메훔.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